언니 저거.
여기는 엄마의 가게 앞이고 이쪽으로 가면 우리 집이 나옵니다. 지금 비 오는 중이죠? 아주 살짝 살짝. 이건 우리 엄마는 푸드에서 일하고요. 푸드는 가게 음식 배달이고요. 한번 시켜서 먹어보세요. 저는 이차는 푸드 배달. 이거 배달. 딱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. 우리 엄마. 저기 우리 엄마. 지금 유자 이모. 저기는 이 동료. 지금 집을 물 잠그고 있죠. 문을 잠그고 있죠. 유자 이모는 집이랑 같습니다. 우리 집이랑 가까워요. 자, 이제 저기 보이시죠? 저기. 자, 이제 집으로 갈 겁니다. 깜짝 들고 있죠? 보세요. 이렇게. 자, 그럼 갑니다. 모르는 할머니와 아이가 있군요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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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자, 으이샤, 으이샤. 자, 이쪽으로 갑니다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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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 아직도 저기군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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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엄마, 나 먼저 집에 가도 돼? 자, 그럼 저 먼저 집에 가겠습니다, 여러분. 뛰어가, 뛰어가. 한 시간 급해. 한 시간 급해. <laughs> 소나기가 아니니까 이 비는 금방 멈추지 않겠죠? 조금씩 오네요. <coughs> 설마 말하자마자 소나기가? <coughs> 아, 힘들어 죽겠어. <coughs> 제가 체력이 약해서 이 정도 오면 힘들거든요. 내리막길이면 몰라도. <coughs> 우리 엄마 이제 안 보여요? 아, 저기 돌로 돼 있는 거 있죠? 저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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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시죠? 저기가 우리 집입니다. 비밀번호 있는 건 우리 집 아닙니다. 자, 그럼 또 뛰어갈까요?